참된 믿음에 대해 알고 난 후 변화, 제자반 육 기 김진희입니다. 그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설교 말씀의 은혜를 받고 내가 노력해야지 마음을 먹고 결단하고 결단하고 또 결단하였지만 결국 흐지부지 되었던 기억이 많다. 말씀이 은혜가 되고 깨달았을 때는 의욕이 넘쳐 뭐든 잘해보겠다고 다짐했다가 또 결국 변화되지 않는 모습에 의욕을 잃고 그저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던 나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었다. 이제는 목사님이 매번 강조하시듯이 내 노력으로 자꾸 변화되려고 애쓰면 좌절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잘 알면서도 또다시 내가 중심이 되어 교만하게 믿음을 이끌어 보려고 하는 것을 또 경험하고 느끼게 된다. 왜 그렇게 강조하실 수밖에 없는지 너무도 잘 알겠다. 지난주는 믿음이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라는 것을 배우고 나니 너무도 기쁘고 감사하여 행복한 한 주를 보냈다. 나에게 기쁨이 넘쳐서일까 가족들에게도 여유 있고 너그럽게 대하게 된다. 남편도 부부주일 이후로 나에게 부드럽고 다정하게 대하니 크게 화낼 일이 없었다. 나는 무뚝뚝한 성격으로 말로써 애정 표현하는 것이 너무도 어렵다. 그렇기에 남편과 장난식으로 표현을 거칠게 하다 보니 아이들은 엄마 아빠가 항상 싸운다고 생각한다. 사랑한다, 미안하다 이런 말들이 왜 이렇게 하기 어려운지 모르겠다. 그래서 요즘은 말보다 덜 어색한 스킨십을 자주 시도하고 있다. 스킨십을 좋아하는 남편에게 내가 먼저 등을 한번 쓰다듬어 준다든지 장난스럽게 꼭 끌어안는 행동을 하니 남편과 훨씬 더 가까워진 느낌이다. 금요일에는 가족과 캠핑을 가게 되었다. 사실 주일에 현장 예배를 가야 하기에 캠핑 가기가 꺼려졌지만 남편이 계속, 계속 가자고 해서 예약을 하고 주일 아침 일찍 와야 한다고 미리 당부해두었다. 금요일 오후 캠핑장에 도착했는데 우리가 예약한 사이트가 길쭉한 모양으로 자리 잡기가 좀 애매했다. 텐트와 타프를 어떻게 쳐야 하나 남편, 남편과 고민하다가 결국 몇 번이나 텐트와, 텐트 방향을 바꾸어가며 이렇게 저렇게 해서 두 시간쯤 걸려 완성이 되었다. 날씨도 너무나 더워 땀은 범벅이 되었고 이렇게 오래 걸리기는 처음이었다. 예전 같았으면 서로 자기 말이 맞다, 그러게 내 말대로 해야 되지 않냐 하며 실갱이를 했을 것이 분명하다. 난 캠핑만 나오면 캠핑용품을 능, 능숙하게 다루지 못하는 남편이 답답하고 못마땅한 것이 많아서 매번 구박을 했었다. 그런데 이번에는 힘들게 고생하는 남편이 고맙게 느껴져서 잔소리도 안 하고 같이 많이 도와주니 남편도 짜증내지 않았고 힘들어도 서로 웃으며 완성하게 되어 너무 뿌듯했다. 주일날 아침에도 먼저 새벽같이 일어나 짐을 챙기고 있는 남편을 보니 너무 고마웠다. 지난번에는 나 때문에 일찍 가야 한다고 투덜댔었고 난 또 미안해해야 하는 상황이 싫어 이렇게 놀러가는 게 영 내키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이런, 그런 모습이 아니었다. 그리고 모든 짐을 다 챙겨 차에 실으려는데 천둥이 치더니 굵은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다. 일기예보에 비 소식이 없었는데 일찍 준비하지 않았다면 비에 젖은 텐트와 타프를 또 말려야 하고 힘들어졌을 것이다.
비가 내리는 타이밍이 참 너무 놀라웠다. 나를 교회에 내려주고 간 남편은 집에 가서 짐을 내려놓고 아이들 온라인 예배를 챙겨주고 다시 나를 데리러 와주었다. 정말 불과 얼마 전까지도 회사 일로 스트레스가 심한 남편은 나에게 까칠하게 지적하고 짜증내듯 말하고 나는 또 제자훈련 후 노력하려는, 노력하려고 애쓰는 나에게 서운하게 하는 것이 쌓여서 서먹한 사이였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이렇게 서로 자연스럽게 가까워진 우리 부부의 모습을 보니 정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에 있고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다시금 깨닫게 된다. 내가 애써서가 아니고 내 노력이 대단해서가 아님을 나는 너무나 잘 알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고 은총임을 깨닫는다. 감사와 감격으로 매일을 지내니 진정한 영적인 기쁨과 평안이 찾아왔다. 매일 나에게 주시는 큐티 말씀이 기쁘게 여겨지고 마음 깊이 받아들여진다. 예배 때 주시는 말씀은 매일 죄로 무너지는 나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어 일상을 또 충만한 믿음으로 이어가게 해주신다. 공동체 속에서의 나눔은 깊은 공감을 받으며 모두 같은 죄인으로 더욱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과 사랑을 느끼게 해주신다. 구원을 얻는 믿음에서 세상을 이기는 강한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아래 더 깊이 들어가는 것이라는 말씀을 들으니 그 은혜를 날마다 묵상하며 더 깊이 느끼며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한다. 물론 사소한 일로 또다시 낙심되는 일이 있더라도 다시 일어날 새 힘을 매일매일 주님이 공급해 주시리라 믿는다. 그러기에 철저히 죄인이고 아무 능력도 없는 나를 내려놓고 주님께 온전히 맡기며 그 은혜를 누리는 일상이 계속되길, 그리하여 강한 믿음으로 책 제목처럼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나의 구원을 완성해가는 삶이 되길 소망한다. 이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립니다.